STO 증권형 토큰 관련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권형 토큰이란 간단하게 주식, 채권, 부동산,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자산에 연동해서 그 디지털 자산의 소유권을 취득함으로써 마치 해당 증권의 소유권을 취득함과 동일한 효과를 낼 수 있는 디지털 자산이다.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뭐 땅이 있으면은 그 땅을 디지털 자산화로 하는 거죠. 블록체인을 통해서 암호화 기반으로 자산을 만들고 그 자산을 사람들에게 네, 매매를 할 수 있게 쉽게 쉽게 어, 팔 수, 사고 팔 수 있게 만드는 이런 새로운 어, 대체 어, 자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저는 이제 플랫폼으로 약간 어, 이런 뭐 엔에프티라든가 에스티오를 보고 있는데, 아무튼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이런 사업을 추진을 하려고 하고 있다. 이게 장점이 뭐겠습니까? 거래가 쉬워지죠. 예, 거래가 쉬워지고 사실 뭐 우리 부동산만 하나 사려고 해도 굉장히 복잡하지 않습니까? 그런 복잡성을 굉장히 좀 간단하게 어, 만들기 때문에 어, 많은 투자자들이 쉽게 쉽게 매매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실물형 자산이라고 말씀드렸지만은 이 실물형 자산이 지금 사실 굉장히 광범위해졌죠. 예, 광범위해졌기 때문에 정말 아까 말씀드린 땅이라든가 이런 것들 빼고 우리가 사실은 뭐 부동산이 좀 중점이긴 하지만은 여기에 미술품들 아니면 음악에 대한 저작권들, 실제로 우리가 돈 주고 사기 팔기 어려운 것들을 이런 에스티오처럼 어, 디지털 자산 연동시키는 것들이 바로 어, 토큰형 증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전에 이런 것들이 어, 좀 본인에게 이제 권리를 주고 본인이 소유권을 갖게 하는 게 어, 엔에프티라고 생각하시면은 그거 조금 더 광범위한 어, 이런 플랫폼으로 저는 에스티오를 보고 있다고 생각이 어, 됩니다. 물론 어, 개인적으로는 에스티오에서 굉장히 회의적인데, 어, 첫 번째로 법제화란 이슈가 이십일 대에서 끝났어요. 여러분들. 그냥 사 년 동안 할래 말래 할까 말까 하다가 이십일 대에서 끝났고 이제 이십이 대로 들어갔죠. 이천이십사 년도에. 근데 일 년 지났습니다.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시작과 동시에 에스티오 또 법제화한다, 이십이 대는 다르다라고 했는데 또 지금 이게 밀렸어요. 그리고 지금 또다시 법제화 관련해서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건 제가 좀 쉽게 말씀드렸지만은 어, 우리가 사실은 물건을 사고 팔고 할 때라든가 이런 권리에 대한 이전이라든가 자산의 이동에는 세금 문제가 분명히 들어가요. 세금, 그러니까 법에 대한 이런 법제화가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더 나아가서는 정말 상법, 세법을 바꿔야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당장에 바로 진행되기는 저는 많이 힘들다고 생각되고, 그리고 어, 지금 엔에프티 관련해가지고 다 망했죠, 여러분들. 엔에프티 지금 사고 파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저는 이것도 비슷하다 생각해요. 에스티오가 어, 매매가 쉽게 할 수 있게 하지만은 굉장히 그 아까 제가 좀 포괄적으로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지금 주로 하고 있는 에스티오가 이제 뭐 미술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인데 사실 그런 것들은 대중 친화적이지 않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시장을 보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하다가 지금 계속 미뤄져 가지고 좀 있으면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어, 쉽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블록체인화해서 자산을 계속적으로 좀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시장이 형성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뭐 하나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많은 테마주들이 있지만은 그냥 핑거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냥 핑거는 옛날부터 계속 대장주였고요. 네, 대장주였고, 사실상 어, 증권 STO 거래를 할 때 뭐 사실 증권사를 기반으로 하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네, 증권 플랫폼에 대한 어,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핑거가 뭐 가장 큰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핑거가 최대 수혜주다. 그냥 대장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 사실은 뭐 서울옥션, 케이옥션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는데, 올해 이런 어, 서울옥션, 케이옥션 미술품 거래대금들이 정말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어요. 지금 경기가 안 좋아요, 여러분들. 사람들이 이거 잘 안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렇게 관심 가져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그 다음에 볼 게 이제 아이티센글로벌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아이티센, 아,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엔에프티를 포함해가지고 뭐 STO 이런 탈중앙화 관련해가지고 어, 굉장히 많은 어, 이런 시스템을 구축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디지털 자산에서 이제 금 관련해가지고, 예, 좀 독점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이티센글로벌 정도가 STO 관련해가지고 저는 가장 큰 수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차라리 실물, 현물, 이제 실물 자산 중에 금이란 게 딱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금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STO 사업이 활발하게 된다면은 오히려 아이티센 글로벌이 좀 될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돼요. 그래서 어, 최대 수혜주는 핑거, 그냥 무조건 핑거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핑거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티센글로벌, 그리고 서울옥션, 케이옥션도 가끔 이렇게 막 급등이 나옵니다. 올라갈 때마다 팔아야 돼요. 예, 얘들은 돈을 버는 기업들이 아니다. 예, 돈을 버는 기업들이 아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그나마 돈을 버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예, 아이티센 글로벌이 돈을 버는 기업이고, 그리고 핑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굉장히 많은, 네, 이것도 흑자 전환했죠. 어, 은행권들과 파트너사를 맺었기 때문에 가장 큰 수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테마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중장기적인 투자는 굉장히 반대를 하고, 이게 정말 또 이번에 법제화가 돼서 통과된다면 모르겠지만은 그게 되기 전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천천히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테마주 관점으로 짧게 짧게 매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